고프로 십삼과 오즈모 액션 파이브 비교 영상입니다. 고프로 십삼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핀이랑 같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요. 핀을 해당 사이 구멍 나사에 넣어주고 그리고 돌려서 장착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반면에 오즈모는요, 마운트가 엄청 편리하게 되어 있는데요. 단순하게 이렇게 딸깍 껴주기만 하면은 장착이 됩니다. 요즘은 쇼츠가 대세죠. 인스타 릴스든 유튜브 쇼츠든 다 세로 영상을 많이 만듭니다. 오즈모 액션 파이브 같은 경우는 케이스만 장착해 두면은 가로도 사용할 수 있고 세로로도 이렇게 쉽게 손쉽게 달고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고프로 십삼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가로는 마운트에 핀을 또 돌려서 장-, 장착을 해야 되고, 세로 영상의 경우는 또 다른 별도의 마운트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교 안 하면 아쉬운 야간 영상 비교입니다. 보시는 대로 더 이상 말할 게 있을까요? 이상으로 오즈모 액션 파이브, 고프로 십삼 리뷰였습니다.